우리나라 아이들이 보면은 체구는 커졌는데 체력은 굉장히 약해졌다.
네.
이런 평가를 하지 않습니까? 옛날 할머님들 뭐 새끼 입에 들어가는 것이 제일 오지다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먹이다 보니까 좀 비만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또 할머니들 내비둬라. 저 살이 다 키로 간다더라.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? 그런 것을 사실 믿을 수 있는 얘기인지 비만과 키성장과 관계 알고 싶습니다.
할머니들이 그 살이 쪘을 때 할아버지라든가 그 이것이 키로 가니까 냅둬라 하는 것은 좀 그 어떤 그 생리적인 과정을 잘 못 이해하고 급성장기 때 탁 살이 빠지면서 크니까 하시는 말씀입니다.
네네. 예.
뭐 틀린 말씀은 아닌데요.
네. 옛날에 또 못 먹고 살 때 <laughs> 생각해서 그러겠네요.
네. 그래서 그런데 이 성장 호르몬은 두 가지로, 두 부분으로 나가거든요.
예. 예.
하나는 지방을 분해하는 데로 쓰이고요. 하나는 그 뼈를 크게 하는 데로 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살이 너무 찌면은 그 아까운 성장, 키로 가야 될 성장 호르몬이 지방으로 간다는 겁니다.
예. 분해하는데.
예. 그러면은 키는 안 크고 상당히 그 아이가 부담이 되는 거죠.
예.
그래서 비만하면은 또 여자아이 같은 경우는 그 체중이 삼십 킬로그램에서 삼십오 킬로그램가 넘어가면은 그 지방에서 여성 호르몬 합성을 빨리 조장을 시킵니다.
예. 예.
그래서 이제 뭐 시상하부에서 명령을 시작해서 이제 그런 조직이 나타나는데, 에, 그렇기 때문에 에, 성조숙의 경향이 나타나는 거죠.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, 고학년 초까지는 커 보이지만은, 어, 결국은 고학년 때 벌써 키의 정체기가 나타나고 중학교 되면은 키가 안 크고 또래들은 커 올라오기 때문에 오히려, 어, 작아지는 그런 경향을 갖게 됩니다.
예. 네네. 네네. 아하. 비만이 키성장의 적이다. 좀 이렇게, 나, 그렇게 알면 좋겠습니다.
성조숙증도 하나의 원인이 된다. 예. 예.